네, 오늘은 동화에 활용되는 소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지금 이런 윈드 차임, 이런 소리들로 햇살이 비치는 날이에요 할 때 이렇게. 그리고 아침 일찍 아침이 되었어요 할 때 쓸 수 있고요. 좀 평온한 느낌을 가지고 싶을 때 이런 종소리도 네, 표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들 같은 경우에 까나리아 새 나오잖아요. 이렇게 새들이 노래할 때 잘 해줘야 돼요. 이거 아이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새소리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오리 소리 혹은 뭐 생쥐들 찍찍찍찍. 안녕, 난 생쥐야. 시골에서 올라왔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동물들도 표현을 해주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산토끼 할 때 깡충깡충 뛰잖아요. 그때 점프하거나 개구리의 점프. 그럴 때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구리들이 노래합니다. 개굴개굴 그런 느낌 나죠. 그래서 이런 악기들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또 말발굽 소리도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급하게 어딘가 뛰어간다. 토끼들이 달려가고 있어요 하면서 깡총깡총과 함께 이런 달리는 소리들을 표현하실 때 좋습니다. 그리고 빗소리를 표현하시고 싶을 때, 그래서 저는 식물들이 있을 때 식물들에게 물을 한번 줘보자, 꽃에 물을 한번 줘볼까? 아, 꽃잎들이 시원하대, 물 마셔서 너무 기분이 좋은가 봐, 이런 식으로 이런 레인 스틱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너무 이제 어린 친구들은 이거 자체가 무거울 수가 있어서 크기를 다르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더 얇은 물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발에다 이렇게 껴가지고 이런 식으로 우쿨렐레 치면서 반주를 할 때, 노래할 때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것도 리듬 링고인데요. 여기 반지처럼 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끼시고 우쿨렐레 연주하면서 하나, 둘, 셋, 넷. 참, 이제 참새들이 노래하는 거예요. 짹짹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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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시작! 짹짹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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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짹짹짹짹 시작! 짹짹짹 짹짹짹짹 짹짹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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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짹짹 짹짹짹 짹짹짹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제 새소리 함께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랑 활동할 때 탭 발자국 one, two, 근데 이 소리를 듣고 움직임을 하는 거예요. 발자국으로 이동할 때 two, one, two, one, two, 예. 발걸음이 좀 빨라질 때 천천히 해볼까? 뭐 이런 걸 템포를 알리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스프링 드럼인데요. 저희 동화에서 동굴 같은 거 나왔잖아요. 그럴 때 네, 이렇게 동굴 소리를 좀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어린 경우에는 무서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너무 큰 소리로 자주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공포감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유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키즈 피아노 같은 경우는 소리가 예뻐요. 통통 튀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봄이 찾아왔어요. 아, 목말라. 꽃잎들이 목이 마른가 봐요. 우리 한번 물을 줘볼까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 고마워. 그래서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이런 식으로 반주하고 노래하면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악기들로 동화에 넣기도 하고 이야기에 넣기도 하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음악 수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